영어 회화 실력을 높일 수 있는 방법 중 하나는 여러 가지 수식어를 사용해 보는 것인데요. 그 중에서도 원어민들은 부사를 매우 다양하게 활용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여러 가지 부사들을 적재적소에 사용하다 보면 회화 내용을 더 구체화시키고 생동감 넘치게 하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영어 부사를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발음을 먼저 정확하게 이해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부사 중에는 T의 스펠링으로 끝나는 형용사 뒤에 ly가 붙으면서 부사가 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자, 이때 많은 학습자님들이 T의 사운드를 불필요할 정도로 과장해서 살려서 부사를 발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부사를 자연스럽게 읽기 위해서는 꼭 고치셔야 하는 습관입니다. T의 사운드는 아주 살짝 남아있는 정도로 발음하는 것은 괜찮지만 과하게 남겨서 틀리, 틀리라고 T의 사운드를 과장해서 발음하는 것은 틀립니다. T의 사운드는 거의 들릴 듯 말 듯 혹은 T를 받침처럼 생각하고 아예 생략하는 것처럼 발음하는 것이 좋습니다. 대부분의 원어민들은 이 부사들을 발음할 때 T가 있는 부분에서 공기가 순간적으로 막히는 듯한 느낌을 내거나 숨이 뚝 끊기는 듯한 느낌을 내면서 발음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자, 이제부터 다양한 부사의 예시를 듣고 또 직접 발음해 보면서 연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Recently, partly, correctly, lately, mostly, frequently, currently, lastly, exactly, lightly, honestly, directly, urgently, immediately, perfectly, constantly, straightly, importantly, greatly, confidently, consequently, fortunately, differently, efficiently, independently, patiently, apparently, sufficiently, reluctantly, instantly, silently, secretly, strictly,
Completely.